네, 두 번째 경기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요, 파르미르 마운틴이죠. 자, 다섯 시입니다.
네.
자, 암흑동맹 선택하신, 자, 릭블러드 암흑동맹입니다. 다섯 시. 자, 그리고 주황색 휴먼을 선택하신 슈퍼조선, 네, 휴먼입니다. 자, 이 파르미르 마운틴이 최근에 나온 신규 맵인데요. 자, 팔십구 명이나 계신데 다시 한번 좀 간단하게 좀 설명 가능하실까요?
네. 아, 이 맵이요. 파미르 마운틴은 이게 뭐 보통 이제 킹덤 언더파이어 맵들 보시면은 스타카피 맵들이 많은데 지금 채팅창에 있는 나우니스라는 맵 메이커가 창작 맵으로 만든 맵이고요.
네.
뭐 기존의 클래식 맵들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딘, 오딘의 느낌과 약간 비슷한 느낌이다.
아, 그, 그러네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네.
네.
자원이 썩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휴먼 입장에서 할만한 게 반반 다리를 통해서 선 긋고 방어하면서 반반 싸움이 가능하고요.
네.
자, 특이하게 한 시와 일곱 시에 선멀티가 있기 때문에 언제라도 변수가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이 맵에서 요즘 좀 각광받고 있는 플레이가 자원이 그렇게 많지 않은 맵이기 때문에 멀티 쪽으로 가서 멀티 금테러 해버리면서 하는 게임 자주 나오고 있는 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자, 일단 이인용 맵이라서 자, 원서치가 가능할 거고, 일단 릭블러드님이 살짝 좀 더, 예, 지금 정찰이 좀 빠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오크파이터가 도착했지만 워리어가 길 잘 막고 있죠. 들어갈 수가 없고요.
네. 자, 이 휴먼의 peasant 들어갈까요? 예, 들어가네요. 그냥 무난하게. 하이패스.
자, 지금은 세 번째 일꾼으로 워 캠프를 지어서 파이터가 왔는데 또 입구 막고 시작하기 때문에 사실 이 빠른 오크파이터가 딱히 할 게 없어요.
네.
이러면 그냥 데빌은 로리 하나 뽑으면서 멀티 해버리면 되거든요.
자, 일단은 네, 소수의 오크파이터가 왔지만 뭐 할 일 없이 그냥 빈손으로 돌아가고, 어, 계십니다.
전혀 할 게 없죠, 지금 상황에서는.
예, 예.
자, 어떤 peasant 잡아줬고요.
자, 이러면서 커러투도 올라가고 있고요. 릭블러드님. 자, 그리고 자, 계속해서 워리어 뽑아주고 있는 슈퍼조선 휴먼입니다.
아, 언제나 변함없이 다섯 개의 워리어. 자, 슈퍼조선님은 아, 이거 보시면은 금캐논 일꾼 그대로 놔두고 철캐논 일꾼과 함께 같이 워리어 푸시 갑니다.
야, 이 치즈러신가요?
네, 약간 치즈러시.
자, 한번 보죠.
하지만 아, 이거 선택 좋아요. 이 릭블러드님이 오크파이터 돌려서 가는 선택, 선택이 좋은데 또 워리어가 한 기가 길을 막고 있는데 아, 길 뚫렸어요.
아, 뚫렸어요. 네.
자, 병력 갈렸습니다.
자, 그냥, 그냥 무시하고 내려가시네요, 슈퍼조선님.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챔버블러드가, 아, 지금 지고 있네요.
자, 이거 사실, 사실 데빌이 좀 더 위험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
어떻게 되죠? 네.
워리어 숫자가 너무 많거든요. 지금 로리 하나 이제 눌러졌기 때문에 지금부터 오크파이터는 한 기도 못 나옵니다.
네.
하지만 데, 휴먼은 계속 워리어 꾸준히 찍어줄 수 있고 일꾼과 함께 이 워리어 오크파이터 막아주면 되는 거고요.
네. 자, 말씀드린 순간, 야, 이 peasant가 너무 무서운데요?
그렇죠. 이 킹덤 언더 파이어는 일꾼이 좀 되게 세요.
자, 그러면서 지금, 예, 릭블러드님 오히려 좀 위험하죠? 자, 타워 지금 뚝딱이고 있고요.
자, 이, 그래도 지금 릭블러드님 슈퍼조선의 일꾼 많이 잡았고요. 자, 타워 한 개 이거 막아낸다면 또 모릅니다.
자, 한번 보죠.
시간 끌면서 로리아나 곧 나오거든요.
자, 이 스파이더 타워는 데미지가 들어가질 않죠?
자, 일꾼 잘 돌려주면 되고요. 하지만, 자, 수리 신공하면서 이제 로리아나 나옵니다. 자, 수리해야죠.
자, 하나 터질 것 같은데요, 느낌이?
자, 하지만 하나 더 있고요. 괜찮습니다. 지금, 아이고, 그러면 릭블러드님이 좀 피해 더 많이 준 플레이.
아, 일단은 열두 시 쪽은 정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서로 좀 피해가 큽니다.
네.
자, 그렇게 피해를 받았지만 슈퍼조선님은 앞마당 가져가고요.
<laughs> 네. 언제 그랬는지 본인의 페이스를 찾으셨고요. 자, 릭블러드님도 어쨌든 타워를 잘 짓고, 자, 로리아나 적절하게 나오면서, 야, 수비를 정말 잘하셨어요. 아, 보통 이 정도 되면요, 그냥 게임이 터질 법도 한데, 양 선수가 또 실력이 또 실력이니만큼, 네, 경기가 다시 이어져 갑니다.
그렇죠. 그렇죠. 상당히 잘 막아냈습니다.
예, 예.
자, 이거, 자, 그렇죠. 본진의 스파이더 타워 하나는 철거해주고요.
네.
자, 릭블러드님도 이제 앞마당 가져가야죠. 자, 로리아나 단독으로 지금 역러시 떠납니다.
네.
러셀런트 나오지 못한다는 사실 알면은 러를, 로리아나 가서 사실 워리어들 다 잡아줄 수 있고요.
네. 어, 굉장히 지금 좋은 타이밍인 것 같아요. 지금 이제 트레이닝 완성이 됐거든요.
그렇죠. 자, 가드 포스트 단기 지어주고 있는 슈퍼조선 휴먼이고요. 야, 지금은 워리어들 아주 맛있어요.
네.
로리아나 렙업 할 수 있고요.
자, 일꾼부터 놓여주고요. 자, 릭블러드님 컨트롤이 좋아요.
자, 가드 포스트가 근데 완성이 됐네요. 가드 포스트가 있으면 이제 로리아나는 포스트 사정거리 밖에서 툭툭 쳐주면, 아, 지금 로리아나가 가드 포스트보다 사거리가 기네요.
네.
자, 이거 흡사 그거죠. 벙커에, 벙, 고치고 있는 벙커를 드래곤이, 드래곤이 때리고 있는 그런 장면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아이고, 굉장히 좀 신경이 쓰이겠네요. 자, 일단 러슬런트 아직 안 찍혔습니다.
그렇죠. 지금 초반에 피해를 좀 많이 입었기 때문에 러셀런트를 찍을 좀 부족하죠.
네. 자, 옥파이터까지 가세를 하면서, 네.
근데 제가 알기에도 분명히 가드포스트랑 로리아나가 사정거리가 똑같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로리아나가 좀 기네, 희한하네요.
네. 어, 저는 원래 긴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니었나요?
아, 원래 기네요.
네.
아유, 가드포스트! 가드포스트가 또 수리 신경 들어가네요.
네.
아, 이거 멀티샷 한 방이었으면 깨졌는데 mana가 없어.
야, 그래도 진짜.
야, 근데 그래도
<laughs> 지금 누가.
자, 이게 지금 멀티를 하고도 멀티를 못, 릭블러드 대비로 멀티 따라가고 있고요.
네.
보통 지금 로리아나가 다 잡고 있어요.
자, 근데 지금 로리아나도 체력이 좀 빠지고 있는데, 야, 이거 이쯤 되면 진짜 컨트롤, 지금 양 선수 지금 컨트롤이 지금 어마무시한 거거든요?
그렇죠.
자, 근데 로리아나가 이렇게 체력 빠지면 조금, 예, 예.
아, 근데 로리아나 너무 많이 맞았네요.
자, 이제는, 네.
이제 러셀런트가 찍혀있고요. 이젠 좀 빼줘야죠.
이걸 러스런트 나오면 이거 또 게임이 터질 것 같은 느낌이 조금 살짝 들긴 해요.
무리하게 나가면. 자, 그렇죠. 좋은 판단입니다. 뒤로 빠지고요. 슈퍼조선은 또 한시에 멀티.
야.
자, 이 없는 살림의 멀티. 멀티, 멀티.
<laughs> 그저 멀티밖에 모르시는 분입니다. 일꾼 뭐 앞마당이 활성화 된 것 같지도 않거든요, 지금.
전혀 활성화 안 돼 있지만 그냥 본인 삼 초. 아, 근데 릭블러드님이 오크파이트 한 개 한시로 보내주네요. 아, 릭블러드님 플레이 너무 좋은데요.
아, 역시, 네. 이 촉이 굉장히 좋아요.
네.
자, 확인했습니다.
자, 이거는 킵 찍고 있던 일꾼 때려버리면 되고요.
네.
자, 슈퍼조선 두 개, 템플하우스 두 개. 분명히 본인 지금 쓰리하우스 짓고 싶을 건데 보는 눈이 많거든요.
<laughs> 네.
쓰리하우스 치면 또 극혐, 극혐, 극혐 나올 거기 때문에 지금 쓰리하우스를 찍지 못하는 슈퍼조선.
네. 이게 그리고 좀 이 킹덤 더 파이어 판이 굉장히 좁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내 꼴리는 대로 한 게 아니라 이제 배려가 좀 필요한 <laughs> 부분이라서.
그렇죠.
네.
그, 저희, 자, 요 부분 궁금하시면은 제 채널 오시면
<laughs> 네.
영상 보러 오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일단은 근데 또 정찰은 또, 어, 좀 오크파이터 정리했고, 자, 일단 러스런트가 지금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로리아나가 중간에서 혹시라도 러셀런트랑 만나면 무조건 죽기 때문에 빨리 도망가야 되는데 지금 러셀런트가, 아, 오크파이터에게 어그로가 끌린 거는 다행입니다.
네.
로리아나는 타워 옆에 숨어야죠.
네. 자, 마나도 이제 다 충전이 됐고요.
자, 일꾼들, 일꾼들, 일꾼들 저 타워 쪽으로 좀, 아, 자, 타워 끼고 싸워야 됩니다.
자, 한번 보죠.
아, 좋죠.
네.
자, 이거, 자, 일꾼들 한 번에 엠씨공 잡으면 모르는데요. 자, 일꾼들이 유난하네요.
자, 러스런트 체력 많이 빠졌어요.
아, 이건 좀 아쉽네요. 사실 릭블러드님이 일꾼 동원해서 한번 확 감쌌으면 러셀런트 어떻게 될지 몰랐는데.
네.
자, 일단 러셀런트는 살아 돌아갔고요.
네, 어쨌거나 저 지금 슈퍼조선님, 아니, 한시멀티 완성을 하셨어요, 결국에는.
자, 야, 그러면서 캐슬 업그레이드까지 하고 있고요. 아, 슈퍼조선 역시 슈퍼조선은 좀 다른가요?
네.
분명히 일꾼이 엄청 죽었는데 좀 미스테리하죠. 어떻게 이렇게 돼 있는지.
자, 일단 한시 쪽으로 다시 견제 들어가는 릭블러드 암흑동맹입니다.
아, 근데 또 가드 포스트가 한 개 있고요.
네.
또 수리하면서 버텨주면은 이것도 여차저차 하다가 cleric, cleric 오고 러셀런트 오면 또 맛있게 또 오크파이터 그 러셀런트가 다 잡아 먹어버리는 거거든요.
야, 이게 진짜 이 휴먼을 가지고 이렇게 수비하기도 굉장히 좀 어렵거든요. 이 가드 포스트 만들고 벙커에다가 이 아처 집어넣는 플레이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데, 아, 대, 대단하십니다, 진짜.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좀 슈퍼조선은 결국 또 부유해지고 있습니다. 초반 가난 극복하고.
네, 자, 이러면서 삼룡이 멀티 쪽도 벌써 드셨어요.
아, 지금은 이러면, 아, 로리아나! 로리아나!
어딨죠?
아, 로리아나 잡혔습니다. 여기 여섯 시에요.
아, 그러네요. 네.
러셀런트 혼자 와가지고 또 로리아나 잡히고 나면 일꾼들 맛집. 아, 이거.
자, 이거 cleric까지 보충이 되면서 다시 체력 회복을 하고 있고, 병력이 없어요. 릭블러드님 tech tree 너무 좀 급격하게 올라가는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
자, 영웅까지 생각한 거죠, 좌우. 아, 근데 지금 이 러셀런트가 너무 강력한,
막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이거 느낌이?
이건 막아도 너무 치명적인 피해를 보는, 아, 막을 수가, 막아도가 말이 안 나오네. 못 막네요.
네. 이게 지금 릭블러드님이, 어, 슈퍼조선이 멀티에 지금 정신이 팔려있기 때문에 나는 tech tree 빨리 올리겠다라는 전략이었는데,
이번에도 러... 자, 두 게임 연속 러셀런트에게 끝나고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 시청자 백십구 명, 심한.
야, 백십일 명이네요. 감사합니다.
야, 이게 다 제, 제가 한 좋아요 유도 때문에.
<laughs> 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능하지 않았나. 야, 지금 러셀런트 혼자 이게 다 당하고 있는 릭블러드님이 너무 괴로워요.
예, 지금 멘탈이 터졌을 것 같아요. 어쨌든 자, tech tree는 다 올렸습니다.
저라면 진짜 이거 마우스 던졌습니다. 안 해!
저는 젠장 던 <laughs> 저는 젠장 던졌습니다.
씨! 이러면서.
네. 자,
제 방송 보시다 보면 제가 마우스 던지는 장면 많이 나오는.
아, 그런가요? 자, 이러면서 또 언덕 위쪽에 멀티를 가져가신 슈퍼조선 역시나, 예.
이게, 이게 지금 슈퍼조선님이 또 혹자들에게 팬들도 많지 비난받는 요소인 게, 그냥 사실 공격 가서 끝내도 되는데 굳이 여기서 막 멀티를.
<laughs> 네.
저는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혹자들이 말하는 걸 제가 대변해주고 있다.
네. 근데 저도 이제 중계를 하면서 가끔 그런 생각이 많이 들긴 합니다. 예. 다시 한번 warrior 오면서 견제해주고 있고요.
자, cleric들 또 오죠. 메이저링 업그레이드된 네 개의 cleric이, 아, warrior들. 릭블러드님 괴로워요. 이게 슈퍼조선님이 안 끝내면 데뷔를 그냥 지시고 나가기도 애매해요, 사실.
<laughs>
그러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어, 이제는 좀 압도적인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카운터인 것 같고요. 자, 러슬런트와 자, warrior, cleric 부대가 자, 이제 마지막 마무리 공격 하러 들어옵니다.
그렇죠. 자, 지금 릭블러드가 나오고 있는데 릭블러드가 나오기 전에 러셀런트가 모든 일꾼 다 잡아버릴 수도 있고요.
볼 것 같은데요? 예, 봤습니다. 지금 Unholy Portal 활성화한 거 봤어요.
사실 이게 지금 릭블러드가 나온다고 해도 릭블러드 혼자서 이걸 뭐 어떻게, 아, 그래도 본대로 파이어를 쓰면
아, 파이리베스.
자, 이 러셀런트는 그냥 본진으로 들어가서, 아, 저 언홀리 포탈 때리는 것도 괜찮고요.
네, 좋아요.
뭐 일꾼들 다 잡아버리면 됩니다.
자, 일단 어떻게든 지금 언홀리 포탈 깨려고 하고 있는 슈퍼조선님이시고요. 자, 과연 깰 수 있을까요?
이거 근데 뭐 수리를 하면 깨기는 쉽지 않은데 러셀런트가 일꾼 옆에 붙으면 본인이 일꾼을 다 잡거든요. 아, 이거 언홀리 포탈! 깨졌네요.
아, 깨졌어요.
지지.
아, 결국에는 지지.
아.
자, 이렇게 하면서 두 번째 경기도 슈퍼조선 승원이 릭블러드님 상대로 승리하셨습니다. 아이, 천적이 없는 걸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